2025년 7월 3일 미국 및 국내 증시 요약. 미국 증시 요약. 7월 3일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 플러스 0.77%, SnP500 플러스 0.83%, 나스닥 플러스 1.02%. 원인, 6월 미국 고용지표가 양호하게 발표된 점이 투자 심리를 끌어올렸습니다. 미 노동부에 따르면 6월 비농업 일자리는 전월 대비 14.7만 명 증가하여 예상치인 11만 명을 상회했으며 실업률 또한 4.1%로 전월 대비 0.1%포인트 하락하여 예상치인 4.3%보다 양호하게 집계되었습니다. 전날 ADP 고용이 마이너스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용보고서가 긍정적으로 나타나면서 시장은 안도랠리를 펼쳤습니다. 또한 미국 서비스업 업황이 확장 국면에 재진입한 점도 위험 선호 심리에 불을 지폈습니다. ISM 서비스업 지수는 50.8포인트를 기록하여 전월치 49.9포인트와 컨센서스 50.5포인트를 상회했으며 S&P 글로벌 서비스업 PMI도 확장세를 이어갔습니다. 주요 요인, 양호한 6월 미국 고용지표, 비농업 일자리 14.7만 명 증가, 실업률 4.1% 하락, 미국 서비스업 확장 국면 재진입, ISM 서비스업 지수 50.8포인트 기록. 미국 하원 OBBBA 감세안 통과. 다만 독립기념일 휴장 전 조기 마감으로 시장에 큰 영향은 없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율 압박, 오는 8일 상호관세 유예 기간 만료를 앞두고 각국의 무역 합의를 압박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특징주, 시가총액 1조 달러 이상의 거대 기술 기업 중에서는 테슬라만 0.1% 하락했고 나머지 기업들은 모두 상승했습니다. 섹터별로는 소재를 제외한 전 섹터가 상승했으며 IT 플러스 1.29%, 금융 플러스 1.08%, 산업재 플러스 0.82%의 상승폭이 컸습니다. SnP500 상승 종목, 퍼스트 솔라 플러스 8.5%, 시놉시스 플러스 5.1%, 케이던스 디자인 시스템즈 플러스 4.8%, SnP500 하락 종목, 번지 글로벌 마이너스 3.7%, 레나르 코퍼레이션 마이너스 3.6%, DR 호튼 마이너스 2.4%. 뉴욕 증권거래소 상승 종목, 엑스포넨셜 피트니스 플러스 33.6%, NET 파워 플러스 21.9%, 서프 에어 모빌리티 플러스 17.7%. 뉴욕 증권거래소 하락 종목, 프랭클린 코비코 마이너스 10.3%.
그린트리 호스피탈리티 그룹 마이너스 9.0%, 피닉스 뉴 미디어 마이너스 6.9%. 나스닥 상승 종목 리젠셀 바이오사이언스 홀딩스 플러스 131.1%, 글로벌 인터랙티브 테크놀로지스 플러스 121.2%, 차라트로사 홀딩스 플러스 85.5%. 나스닥 하락 종목 이노비오 파마슈티컬스 인코퍼레이션 마이너스 38.8%, 기보 홀딩스 마이너스 29.1%, 패스트트랙 그룹 마이너스 26.5%. 그 외 특징주 엔비디아 플러스 1.3% 상승하며 시가총액 3조 8,900억 달러에 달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데이터독 SnP500 지수 편입 예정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루시드 그룹 분기별 배송량 38% 증가 보고 후 상승했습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홀딩스 웨드부시의 목표주가 상향 조정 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립 어드바이저 스타보드 밸류가 9% 지분을 공개한 후 급등했습니다. 골드만삭스 그룹 인도 인디고 1분기 실적 부진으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엑스포넨셜 피트니스 SEC 조사가 무조치로 결론 난 후 급등했습니다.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 RBC가 AI 및 미사일 성장을 인용하여 목표 주가를 해제하며 상승했습니다. 밸리 내셔널 뱅코프 모간 스탠리가 밸리 내셔널의 대차 대조표 개선으로 비중 확대로 상향 조정하며 상승했습니다. 아이렌 엔비디아 블랙웰 칩으로 AI 클라우드 확장을 발표하며 상승했습니다. 올라 토마 브라보가 공동 인수 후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서밋 테라퓨틱스 아스트라제네카와의 라이선스 계약 협상 보도 후 상승했습니다. 리오 틴토, HP그룹, 서던 코퍼 코퍼레이션, 허드베이 미네랄, 미국 고용 데이터 강세 이후 구리 광부 관련 주식들이 하락했습니다. 국내 증시 요약. 7월 3일 한국 주식시장 양대 지수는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플러스 1.34%, 코스닥 플러스 1.43%. 원인, 전일 미국과 베트남이 무역 합의에 도달했다는 보도와 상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는 소식에 힘입어 상승했습니다.
주요 요인. 미국 베트남 무역 합의. 트럼프 대통령이 SNS를 통해 베트남과의 무역 합의를 발표하며 베트남은 상호관세 대상에서 20%로 관세율을 낮췄고 미국은 베트남 수출 시 관세를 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도 미국과의 무역 협상을 통해 관세율을 낮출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키웠습니다. 상법 개정안 국회 본회의 통과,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에 주주를 명시한 조항이 공포 즉시 발효됩니다. 이번 법안이 외국인 자금 유입을 이끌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했습니다. 반도체 세액공제율 확대 기대감. 미국 반도체 세액공제율이 35%로 확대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반도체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중국 정부 감산 기대감. 철강주는 중국 정부의 감산 기대감으로 상승했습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상시화 검토. 정부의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상시화 검토 보도에 레저 호텔주가 상승했습니다. 투자 주체별 동향. 코스피. 외국인 6,456억 매수. 기관 5,483억 매수. 개인 1조 2,329억 매도. 주요 지표. 주요 지수. 코스피 3116.27 플러스 1.34%. 코스닥 793.33 플러스 1.43%. SnP500 6279.35 플러스 0.83%. 나스닥 20,601.10 플러스 1.02%. 다우 44,828.53 플러스 0.77%. 원자재 WTI 유 선물 67.00 마이너스 0.66%. 브렌트유 선물 68.80 마이너스 0.48%. 금 뉴욕 선물 3342.90 마이너스 0.50%. 구리 런던 1015.00 플러스 0.47%. 비트코인 선물 109,589.10 플러스 0.69%. 환율 원달러 1363.50 플러스 0.55%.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